예, 샤인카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 올리는 것 같아요. 맨날 똑같은 작업이라 제가 그냥 식상해서 안 찍고 그냥 작업을 해버렸는데, 어, 좀 알려드리고 싶은 내용이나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면 영상을 좀 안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laughs> 좀 업로드가 좀 띄엄띄엄 되고 있습니다. 어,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 블로그나 카페 거기 들어가서 보셔도 영상에 없는 자료들 많이 있으니까요. 그런 거 보셔도 되고요. 어, 이거는 제가 왜 찍냐면은, 음, 저희한테 이제 상담을 받아보신 분들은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 경미한 상처는 붓을 찍고 타라던가 아니면은 칠이 까지지 않고 찌그러진 경우에는 덴트로 작업을 하라고 제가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이 차주분도 처음에 입고했을 당시에 조수석 뒷문짝 몰딩 윗부분이 지금 이렇게 일자로 먹어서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당시에는 칠이 까지지 않은 걸로 제가 봐서 그냥 도색하지 말고 덴트로 작업을 하라고 제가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그래서 차주분이 덴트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찌그러짐은 그렇게 안 보이죠. 근데 문제는, 아, 초점이 몰딩 위 라인이 여기가 보시면 칠이 터졌어요. 그리고 이 몰딩도 교환을 하신 거거든요. 덴트를 하려고 요 몰딩을 뜯었답니다. 근데 이 몰딩 안쪽에도 칠이 터진 게 있어서 그 얘기를 나중에 해주셨대요. <laughs> 그 업체 사장님이 작업 다 끝나고 몰딩도 신품으로 갈아 놓고 나서 찾아왔을 때 칠이 터졌다는 얘기를 그때 해주더랍니다. 칠이 터졌으면 덴트로는 복구가 안 돼요. 도색을 하셔야 되는 거지. 그러면 처음부터 몰딩 뜯었을 때 칠 터짐이 보였었으면 그 자리에서 연락을 해서 도색을 하라고 하던지 그렇게 조언을 해드려야 되는데, 작업 다 해놓고 몰딩 갈아 놓고 찾으러 갔더니 그렇게 말씀을 하더랍니다. 그래서 차주분인도 차라리 이런 윗부분이라면 눈으로 보이는 부분이니까 녹나거나 이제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확인이 가능하신데, 이 몰딩 안쪽은 안 보이잖아요. 가려져 있기 때문에. 그래서 몰딩 안쪽에 칠 까진 거는 요 사이로 물이 들어가게 되면 뭐 비 맞거나 세차하거나 물이 들어가시게 되면 이 안에서 녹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다시 몰딩 뜯고 문짝 전체 도색하려고 오셨는데, 제가 차라리 처음부터 그냥 해드렸었으면은 이렇게 이중지출 되는 현상은 막을 수도 있었을 텐데, 참 저는 도색이 좋은 거는 아니니까 조금 차를 위해서도 금액적으로도 좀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덴트를 추천해 드렸던 건데 결과론적으로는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차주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덴트를 하게 되면 매끈하게 나온다고 알고 있잖아요. 맞아요. 육안상으로 보기에는 찌그러짐 없이 매끈한 걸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굴곡이 있어요. 판금도색은 퍼티를 바르고 갈아내기 때문에 손으로 만져봐도 매끈하게 나오는 거지만, 덴트 같은 경우에는 육안상으로 볼 때는 매끈해 보여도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 약간의 굴곡은 있기 마련입니다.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굴곡이 보이는데 카메라로는 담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잘 안 보이죠? 요 부분 보시면 일자로 이렇게 그 약간 매끄럽지 못한 게 있고요. 근데 이게 덴트의 그 한계라고 보시면 돼요. 육안상 봤을 때는 멀쩡하고, 뭐 차를 누가 볼 때 이렇게 만지면서 이렇게 변태도 아니고 이렇게 느끼지는 <laughs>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시는 게 맞는 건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칠이 터졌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도색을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예전에 도색을 한번 했던 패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보이실라나 모르겠는데 피피에프 필름을 떼질 않고 도색을 해버렸어요. 지금 제가 필름을 뗐는데도 걸리는 소리 들리시죠? 도색을 하려면 캐치 뜯고 요 필름도 다 제거를 하고 그러고 도색을 해야 되는데, 필름을 떼지 않고 도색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식으로 필름 제거하고 난 다음에 턱걸이가 지는 겁니다. 이 필름은 부착이 안 나와요. 그래서 전 작업자분이 도색을 하실 때 깜빡하고 그냥 <laughs> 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요번에 뜯어놨고요. 아마 여기도 단 낮출구 하려면은 빼빠질 들어가야 되고 여기까지 서페가 들어가야 될 겁니다. 요거 작업 과정하고 출고 직전의 모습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예, 올뉴 케이 세븐 작업 다 끝났습니다. 결과물 보시죠. 어, 작업 사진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아, 이 몰딩 안쪽에 핀이 고정해주는 그 구멍이 있었잖아요. 그 부분에가 칠이 까져가지고 그걸 저희가 다 샌딩을 치고 도색을 다 들어갔고요. 그 여기 위에 라인도 덴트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한 두 서너 곳 정도 저희가 스폰 용접을 했고요. 이제 빠데 발라가지고 면을 잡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지금은 깔끔하게 물건이 잘 나왔고요. 어, 차주분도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이 몰딩 <laughs> 안쪽에 거기에 칠이 터진 거는 녹이 핀다 하더라도 눈으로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자기도 이제 껄끄러워서 이제 도색을 다시 의뢰를 하신 건데, 애초에 저희가 한 번에 해드렸었으면은 두 번 돈 들어가는 일은 없었을 텐데, 참 <laughs> 저희 불찰이기도 하고, 저는 차주분이나 차를 위해서 그 덴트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결과론적으로는 이중지출이 되신 거라서 저도 조금 마음이 좀 무겁네요. 그리고 요 캐치 안에 필름 있던 것도 다 뜯어가지고 작업을 다시 해드렸고요. 보시다시피 큰 이색은 보이지 않으실 거예요. 저희가 보카시 도장으로 작업을 해드렸기 때문에 큰 이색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작업은 이걸로 마무리 하겠고요. 다음에 차 또 올려드릴게요.